어머니, 한번 와보세요. 지금 화장실에서 나온 녹물, 아니, 그 수도관에서 나온 녹물이에요. 평소 물 쓰실 때 물이 깨끗해 보여도 그 지나오는 관 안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이게 이제 쌓이고 쌓이면은 처음에 쌓여갔던 것들이 굳어버리거든요. 그러면 나중에 물 튈 때마다 이게 녹물 나오는 현상이 일어나요. 그래서 한 번씩 이거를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.
한 번도 안 했어요.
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.
근데 집에 와서 여기서 한 거나 이사하고 처음이에요.
예. 예. 왜냐면 이거 해야 된다는 거 모르시니까.
네.
예. 그런 정보도 부족하고.
그냥 필터만, 필터만 했어요.
그래서 저희가 들어와서, 예.
네.